근데 이게 짠맛이 나? 나 짠맛이 하나도 약간 있어?
짠맛 있어. 그러니까 토마토에 소금 뿌린 맛이 있어.
음.
우와. 근데 난 너무 매력 있는데?
야, 근데 맛있다. 맛있어요.
지금 현재는 한 50만 원에서 60만 원이면 할게요. 오! 안녕하세요. 주당탕탕의 주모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표정이 되게 밝죠? <laughs> 저희 구독자님께서 진짜 unicorn of unicorn인 스뱅을 구해주셨습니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스뱅 증류소가 가족 경영이기 때문에 실제로 증류소 자체가 굉장히 작을 수밖에 없겠죠. 공급은 너무 적어. 근데 이게 너무 입소문이 나버린 거야. 그래서 수요는 미친 듯이 폭발해. 그러다 보니까 구하기가 어려운 위스키가 돼버렸고 unicorn of unicorn이 된 위스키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한 50만 원에서 60만 원이면 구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그때 마스터분께서 15년을 추천해 주셨거든요. 캠밸타운 위스키를 제가 만날 그 기회가 없다 보니까 좀 특이하다 였지만 그리고 나서 한참 동안 생각이 났어요. 계속 생각이 나는 위스키였어요. 스뱅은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보통은 이게 같은 이제 원물을 쓰면서 숙성 연수에 따라 가지고 이제 더 맛이 깊어지는 거잖아요. 21년보다는 30년이 좀 더 맛이 더 농밀해지고 이런 건데 스뱅은 아예 cask를 다르게 써요. 그러니까 10년 같은 경우는 버번 cask와 셰리 cask를 혼합해서 쓰는데 15년은 100% 셰리 cask입니다. 제가 오늘의 그 관전 포인트는 많은 매니아들을 미치게 만드는 장점이 단맛과 짠맛, 셰리와 피트 이 조합이거든요. 이 크로스의 맛이 얼마나 매력적으로 다가올지를 여러분께 자세하게 한번 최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약간 기만하는 것 같잖아. 막 그런 거. 아니 알겠는데 지금 뭐 너만 맛있나고 지금 우리한테 지금 뭐 기만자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까봐 가질 수 없는 너를 <laughs> 한번 최대한 저의 언어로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케이스는 이렇습니다. 약간 나무는 아닌 것 같고 플라스틱 같아요. 이제 나옵니다. 타다! 셰리여서 색깔 보세요, 여러분. 10년이나 뭐 18년보다 15년이 색이 제일 진해요. 색소를 안 탔어요. 이거 순정입니다. 냉각 여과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캠벨타운은 사실 아일라 위스키보다 더 아래에 있는데 작아요. 아일라 유명한 게 탈리스커부터 시작해서 피트잖아요. 짠맛. 아일라의 짠맛과 이 가족 경영에서 cask 올로로소 셰리 cask 100%를 해서 단맛과 짠맛이 여기서 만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었거든요. 자, 보시면은 사실 그렇게 유명한 위스키치고 보틀은 조금 평범합니다.
그 녹색 레이블이 조금 특이하네요.
다르게 아예 뚝뚝뚝 개별화를 가는 것 같아요. 별로 내용도 없어. 700ml고 46도예요. 1828년에 설립했다 정도밖에 없어. 정말 심플하고 담백합니다. 자, 이제 뚜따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코르크도 그냥 너무 심플이야. 따 할게요. 처음에 단맛이 느껴져요. 근데 끝에 피트가 있어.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근데 이게 억지스럽지가 않아. 단 과일 맛이었어. 그러다 피트가 치고 나오는 또 셰리가 있으면서 마지막은 또 피트야. 우와, 반전에 반전에 반전인데. <laughs> 제가 여러분들 대리만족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이제 긴장되네요.
Tasting note 읽어줄게요.
네.
아로마가 달콤하고 스모키하며 토피, 오크, 흑설탕. 그리고 taste가 달콤하고 드라이하며 말린 과일, 마지판 오크. 피니시가 오래 지속되고 매콤하며 강함.
잔에서 한번 맡아볼게요. 오, 너무 신기하다, 나 이거. 이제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여러분, 잔에 따라 놓으면 단맛과 피트와 셰리가 한 번에 느껴져요. 노즈에서 이 세 가지 맛이 돌아가면서 느껴져. 약간 구리구리하다, 막 이런 거, 꿀인내 난다, 막 이런 또 그 불호가 있더라고요. 사실 위스키는 다 취향 차이니까 저희 머글한테 한번 스뱅을 한번 노즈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주된 향기는 쉐리고 끝에 약간의 피트가 있네요. 아, 그 포도를 알코올로 닦은 거야.
아, 맞아. 그런 느낌이 있어. 근데 이게 되게 절묘해요. 여러분 그거 있죠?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기만하는 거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수능 국어에 나오는 거 있잖아요.
<laughs>
점순이가 너 봄감자가 맛있단다. 네 집엔 이런 거 없지? <laughs> 라는 컨셉으로 제가 좀 살짝 잘난 척 담아가지고 한번 팔레트 마셔보겠습니다. 오! 근데 여러분 진짜 매워요. 저희 머글 피디님한테 먼저 한번. <laughs> 아, 웃음이 나오는 맛은 맞아. 웃음이 나와. 근데 이게 뭐 기침과 함께 웃음이 나와. 기침을 한번 해주는 맛이야. 지금 약간 피디님 얼굴이 되게 혼란하다, 혼란해 라고 써있어요.
되게 크게 맛을 딱 두 개로 하면 쉐리랑 피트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가 쉐리야. 그리고 이제 새로운 남자친구가 피트인 거야. dissolve가 되게 잘 된 거야.
피디님 한 줄 요약은 이겁니다. 셰리와 피트의 환승연애.
환승연애.
되게 시적인데?
그쵸? 나는 호불호를 난 호해요, 근데.
저의 총평도 피디님과 비슷해요. 우선은 저는 노즈를 잠깐 맡았을 때는 세 가지 맛이 아까 사이좋게 소용돌이 치면서 느껴졌는데 마지막에 조금 잔에서 시간이 지날 때 피트가 강하다고 느꼈거든요. 제가 딱 마셨을 때는 처음에 셰리에나 어떤 과일의 단맛이 처음에 들어와요. 근데 그게 너무 짧아. 그리고 나머지 포션이 다 피트야. 과일 안주 하나 입에 물고 있다 피트 위스키 마신 느낌이야. 피트 위스키의 셰리 입힌 느낌이에요. 피니시에서도 거의 피트만 남아요. 과일에서 남아있는 피니시의 피트였기 때문에 되게 기분 좋은데 마지막에는 가죽 냄새처럼 느껴져요. 어떤 요오드, 뭐 알코올솜이 아니라 가죽? 나무? 이런 느낌에 좀 더 나무를 좀 씹었던 것 같은? 아니면 가죽을 조금 내가 입에 살짝 댔다 뗀 느낌? 가까워요.
자연 소재의 느낌 맞아.
맞아. 이 그라데이션이 너무나 자연스러우니까 이상하다는 생각을 못하는 거야. 호불호가 거기서는 갈리는 것 같아요. 과일 맛에 쉐리를 기대했던 사람들은 뭐야? 이거 피트잖아. 피트 맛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상하게 처음에 과일의 단내가 너무 거슬려. 저는 근데 너무 호입니다.
그 가격에 이걸 사시겠냐는 게 중요하지.
전 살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이게 대체제가 없어요. 제가 이거를 비슷하게 한번 찾아봤어요. 머릿속으로. 제 데이터베이스를 돌려봤거든요. 없어요.
전자두뇌.
없어요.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밈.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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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밈이 진짜 딱 생각되는 거예요. 왜냐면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만약에 이 위스키를 진짜 억지로 대입을 한번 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풀숙성 셰리 캐스크여야 돼요. 거기다가 혀를 잠깐 찍먹해. 그런 다음에 라가불린 피트 위스키를 한 잔 드세요. 근데 한 가지 더 첨가하셔야 돼요. 가죽 시트 새로 바꾼 차 안에서 드셔야 돼요. 그 끝에 피니시에 가죽 남는 거는 이 두 가지 조합으로는 힘들어. 그러면 봐봐요. 그냥 한 잔 한 병 사는 게 낫잖아.
그치. 타겟이 되게 명확해야 된단 말이에요. 60만 원 줬어. 전문가처럼 좋아해서 섞어서 먹는 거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그 타겟이 진짜 쬐끔인 거야. 극한 술이야.
진짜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매워요, 여러분. 수박에 소금 찍어 먹고 토마토에 소금 찍어 먹는 거 같은 거예요. 단맛과 짠맛이 확실하게 딱 대비를 이루니까 이게 더 맵게 느껴져. 너무 힘든 위스키는 맞아요. 그리고 위린이들은 시작하지 마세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 매력을 위린이가 담기에는 조금 거부감이 들 수 있다. 셰리 캐스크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호불호가 더 갈릴 수 있다. 피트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는 스뱅 굉장히 높게 쳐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만약에 좋아하게 되면 정말 사랑할 것 같거든요.
우리끼리만 먹어요. 어차피 수요도 적은데.
그러니까 소문내지 마.
<laughs> 얼씬도 하지 마라. <laughs>
<laughs>
사실은 이제 되게 구하기는 어려운 제품이어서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기는 사실 좀 민망해요. 하지만 뭐 언젠가 여러분들이 기회가 된다면 제가 잘 설명을 드린 대로 한번 정도 상상을 해보시고, 근데 나는 네가 느끼는 거 난 솔직히 1도 모르겠는데 라고 하신 댓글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주당탕탕의 주문은 정말 잘 만든 위스키는 맞다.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오케스트라 같은 위스키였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디서 마시는 장소가 그려지는 느낌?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유니콘 위스키로 스뱅 소개하는 자리로 가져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근데 이게 짠맛이 나? 나 짠맛이 하나도 없.
짠맛 있어.
약간 있어?
그러니까 토마토에 소금 뿌린 맛이 있어. 우와. 근데 난 너무 매력 있는데?
야, 근데 맛있다. 맛있어요.
응.